아이 참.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아. 저는 오늘 뭘 할 거냐면요, 여러분 크림슨 파크에 가실 분, 제가 공부는 다 해왔거든요. 자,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저도 초행이라는 점. 저도 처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예쁘게 봐주세요. 화이팅! 가보자! 파티 짜주시고, 자, 중간중간 막힐 때 저한테 꼭 말씀하시고. 자, 들리십니까 여러분?
예.
네. 첫트예요, 첫트. 떨려요, 떨려. 오케이. 고고. 자, 해봅시다. 화이팅. 아, 떨려. 여길 들어와 보다니. 자, 여기.
여기가 아닌데.
왜 안 들어가지지? 왜 안 들어가지지? 아, 뭐야, 왜 저기야?
가운데 정도?
<laughs> 찬붕이가 공대장이에요.
아!
아, 여기구나. 오케이, 이거 고고싱.
총 5개의 오브젝트 위에서 특정 클래스의 스킬로 오브젝트를 가동시켜주면 됩니다.
자, 된 거요? 마법사 인장 됐고, 모든 인장이 됐습니다. 자, 넘어가. 쉽다, 쉬워.
넘어가?
자, 다들 무서워 마시고.
예. 네. 안 무섭다. 하나도 안 무섭다.
맞으면 피가 100으로 깎이는 움직이는 장애물을 피해 오브젝트를 가동시켜주시면 됩니다.
<laughs> 저기 맞았다. 자, 좀 더 멀리서 튕겨. 그런 다음에 아웃. 자, 좀 더 멀리서 튕겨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는 그냥 튕겨? 아, 끝났대. 됐다, 들어갑시다. 오케이, 자, 여기서 물약 설정 다시
와우! 아, 여기서 물약 설정 다시
하기.
가운데 장애물을 피해서 오브젝트를 찾아 가동시켜주시면 됩니다.
했어요.
자, 브리핑 해야 됩니다. 뭐야, 여기 <laughs> 끔찍한데? 아, 이거 맞는 작전으로 가겠습니다.
브리핑?
<laughs> 자, 화이팅! 오, 차!
화이팅!
오유! 오, yes! 맞고, 미스 뜨고, 지나가.
아니.
챰붕이가 했어. 여기 챰붕이가 할게.
여기 전사자리 아니잖아.
뭐야, 여기 활이네. 여기 활이네.
공수자리네.
우일 활. 아이, 속았네, 속았어. 됐다, 됐다. 여러분 밑으로 내려오세요. 다음 이 포탈 타고 나가는 겁니다. 오케이.
차 타고 나가고. <laughs>
자, 각자 방 위치 외우셨습니까?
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좌1 전사, 좌2 공수, 좌3 법사, 우1 도적, 우2 람찌잔찌요.
좌1이었던 것 같은데. 예. 네.
전사는 그냥 다 같이 잡으면 됩니다. 오! 휴, 됐다, 됐어. 전사방 끝.
전사방 끝. 또.
자, 이제 각자 위치에 뿌립니다. 여기 검.
각 직업 던전을 클리어하고 얻은 퀘스트 아이템을 동상의 정해진 위치에 버려주면 클리어!
넘어가면 이제 보스예요, 여러분. 우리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케이, 확인.
됐다. 여러분, 화이팅! 자, 들어가는 거야. 가보자고.
근거리 격수는 1층에 소환된 보스들을 잡고 원거리 격수는 2층에서 법사 보스를 먼저 잡고 1층에 합류합니다.
자, 첫 번째 나오는 몹은 1층으로 나올 거고 다 같이 잡을 거예요. 잡고 나서 원격님들, 비숍님들 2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응.
버프 교환할게요. 그렇다! 자, 자, 자!
오씨!
잡아, 잡아! 자, 다들 각자 위치 확인하시고 조심조심. 이제 2층으로 다들 집합! 자, 아래는 오른쪽으로 몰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몰아.
아, 오른쪽으로.
아래는 오른쪽으로 몰을게요.
오씨.
자, 원거리 격수님들은 2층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야, 물약 무지하게 쓴다. 좋아, 좋아, 이거야! 아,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쭈빼기.
나왔다, 잡았다. 피해, 피해, 피해. 나이스! 휴! 공수, 공수, 공수 잡았음! 이제 우리는 끝난 거예요, 거의. 람씨님 고생하셨어요. 여기 물약 뭐야? 물약 뭐야, 여기? <laughs> 자, 자, 피해, 피해, 피해. 다들 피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자, 때리면서 따라가, 때리면서 따라가. 우와, 여기 뭐야. 너무 아파.
펜던트 또 나왔다. 잘 나오네. 나이스. 오케이, 마지막 성공은 했다 우리, 그죠? 도적은 특별한 스킬 없고 그냥 때리면 된대요. 다 끝난 거야. 이거 제가 봤을 때 1트 끝나고 우리 여러분들이 2트를 하고 싶을지 걱정이네. 도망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도망 없다요. 보상이 차라리 칸자르 막 되게 비싼 거 떠가지고 맛있다, 역시 파케 이 맛이구나 하고서는 다 같이 신나서 2트 갔으면 좋겠네요.
오,
아, 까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보상방으로 갈 건데. 아, 나이스.
여기서 7번을 찾는 거잖아. 이건데? 이거.
타오 나이스.
아!
참부에는 뭐 없습니다.
주문서다.
주문서 나이스. 자. 자, 제가 다 검사해요. 자, 칸자르 어디 없어요? 칸자르? 자, 먹어, 다 먹어, 다 먹고. 칸자르 어디 없습니까? 제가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칸자르 어디 있을 거야.
뭐야!
어디 있어. 다시 봐봐, 잘. 꽝이에요? 아, 타오가 끝이야, 진짜로? 이렇게 열심히 잡았는데? 꽝이에요? 꽝이에요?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1트 때 챰붕이가 공대장이에요. 죄송합니다. 아, 이런. 아, 이런. 죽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 살았다. 오, 감사합니다. 오케이, 끝났다. 고고. 가봅시다. 칸자르. 주문서. 챰붕 주문서. 아니야, 그걸로 좋아할 때가 아니라고. 아, 제발. 제발. 꽝이에요? 1층 없고. 타오 2개 나이스.
편지 하나 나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뭐 없어? 칸자르, 칸자르 뭐 없어? 아, 이런.
와!
꽝이에요. 꽝이에요. 꽝이에요? 휴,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이드?
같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안녕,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참바. 챰붕이가 공대장이에요.